내 발톱에 스치지 않게 조심하라고.
미끼는 정했어? 너무 발밑을 봐봐. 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.
별님에게
몬스터, 좌표에 도착했다.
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. 내
주님의 축복이 있기를. 모여라, 나의 동포들이여.
저게 목표인가? 듣고 있어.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.
모여라, 나의 동포들이여.
저게 목표 연속 대기!
좋은 장소네.
미끼는 정했어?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. 저게 목표 이게 전부인가?
통신 접속 완.
지시 대기 중.
모여라, 나의 동포들이여.
나는 어디에나 존재한다. 증오가 너를 대신해 말한다.
저게 목표 저항해봤자 소용없다.
듣고 있어. 발밑을 봐봐.
좋은 장소네.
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 내게 명령하지 마.
준비됐어. 저항해봤자 소용없다.
여기로 해야지.
준비됐어. 핫! 핫! 드디어 내 차례인가?
누가 사냥감인지 결정할 시간이야.
듣고 있어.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.
내 그림자, 못을 박으세요.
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 내게 명령하지 마.
부탁이 뭐야?
나는 나 자신을 연기하겠다.
형태 변경 중. 내 발톱이 진찰해 줄 거다. 내 역할을 되돌아보지 마.
의뢰 내용을 확인했다. 제트런 눈이 멀지 않아.
형태 변경 중. 통신 접속 완료. 박사, 지시를. 절호의 기회야.
네 결정을 의심하지 마라.
데이터의 지배수 사라져!
Mission accomplished.